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 태성기획과 한국경제가 주최하는 미래정책포럼에서 만나 뵙게 된 김영환 의원입니다. 오늘 창조적 상상력으로 최초에 도전하라 라는 그 제목으로 여러분을 뵙게 됐습니다. 참 소중한 만남이었고 귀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부족한 제 강의를 경청해 주시고 또 많은 대화를 갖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런 한 번의 만남, 조찬의 그 기회가 우리의 소중한 인연으로 발전하고 또 하시는 사업과 또 우리의 우정이 깊이 발전해 나가기를 진심으로 빌어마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만남과 또 이런 기회를 인생의 귀중한 그 인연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정치고 또 사업이고 또 우리 사랑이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스마트폰이 일반화된 시대에 방송통신의 융합의 기술이 어떻게 우리의 사업에, 운명에, 또 정치에, 마케팅에 도움을 줄 것인가 하는 문제로 말씀을 드렸고, 또한 상상력이라는 것이 어떻게 감동을 통해서 우리의 사업과 우리의 운명에 개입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사례를 들어서 드린 말씀입니다만은 여러분께서 이렇게 소중하게 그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자주 뵙게 됐으면 좋겠고, 언제 미래 경제 정책 이런 포럼과 제가 한자리에 만나서 대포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저에게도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뵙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이 만남이 앞으로 지속되기를 간절히 빌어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